아,
우리 칠십칠
어. 아, 똥꾸야.
내가 학교에 있을 때 진짜 치들 심하게 영도 항문외과 갔다 왔어. 한테 존나 이쁜 간호사 있대. 바로 바지 입고 똥을 돌리러 왔어. 진짜 그 침대에서 바로 바지 입고 사진 존나 찍고. 현관에 카메라 나가지고. 와.
너무 잘해가지고.
간다, 간다. 야야, 누구한테?
근데 그거 맞아.
형호 주고 리턴, 자, 태균, 태균 받고 리턴.
니가 제일 골 받았지 않냐? 그거 보면은 똥이 아니야?
골 받고, 골 받고.
형호 나와 이제.
아. 근데 와,
어이가 없어가지고. 따라가지 혜성아.
이때 벌려.
가운데. 가운데 밀어봐. 형호 투. 우 컨트롤. 다시 다시 상태.
좀 작고.
태균, 태균, 태균.
와, 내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야, 태기 잘 찍혔다. 야, 딱 수비 사이로 되네.
야, 어제 그거 같았다. 라키티치. 라키티치가 저래 나왔거든.
와, 겨드랑이 존나 미끌미끌.
오, 태기 태기 태기.
아, 죄송합니다. 수민이 형 어디 갔어요?
안 들어갈 사람.
저요.
바로 배 터질 거야.
가면 드릴까요?
와.
가라, 가라. 다시 천천히 가자. 태윤이 가고.
다시 다시 다시. 야, 저 공만 본다. 세 명 있다 거기. 형 가운데.
헤이.
야야야야. 됐어, 됐어, 됐어. 컨트롤해. 가운데 줘, 가운데 밀어봐. 괜찮아.
아, 미안.
가운데 주고 사람 있으면 용가리 리턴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아, 미안.
가운데, 형아, 가운데.
가운데로 풀어보자.
간다 형우야. 다시 리턴 줘. 야.
와, 나이스.
안돼.
공간 공간.
태훈이 태훈이 태훈이. 형우 뒤에 맞춰 형우야.
Nice. Good 슛.
에이 현석. 바로 현우 현석 줘. 늦어 늦어 늦어. 빨리 잘 잡아놔야 빨리 본다. 태기 내려와 내려와 이제. Good. 다시 용갈.
더 벌려 용가리 더 벌려 벌려 벌려.
현석 나와. 나오면서 다시 리턴 받아.
<laughs>
자, good. 가운데서 계속 볼을 공급 받아줘. 오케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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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자, 우리 때려. Good. 다시 리턴.
태훈아 받으러 와야 돼. 받아야 돼.
자, 용갈.
와, good 슛 good 슛. 아유.
들어와 들어와 수비 같이 해. 놓지 마.
가운데 봐봐. 가운데 봐봐.
세게.
형 좋았어 좋았어. Good good.
오른쪽 한 발만. 야, 형수 형수.
말고 여기.
우리는. 나.
형 오른쪽 오른쪽. 바로.
니가 가운데. 요갈, 요갈. 쓰리.
오케이.
가운데 형 태워, 태우고요.
헤이, 다시 보고.
가운데 뛰어야지 아까 가운데로.
후보위로 가야겠다.
이번에 이번에 후보위로 가겠습니다.
헤이, 야, 나오, 방이다.
야, 가자. 뛰어가야 돼.
와, good, good. Good 슛. Nice 슛. 아, 좋았다, 좋았다.
바로 good.
제가
헤이, 형우, 형우.
제가 몸싸움
나 밀어.
심판 언제 투장가 많이 뛴다.
나 뛴다. 와.
어깨로 밀어.
아, 나오게 해봐.
펼쳐야 돼, 펼쳐야 돼. 펼쳐야 돼.
제가 또라이인 줄 알고 사람들이 안 건듭니다. 제가 원래 축구할 때
야, 이 영갈. 먼저 밟아.
왼쪽 갈게. 안에 패스 나, 안에 패스 나, 안에 패스 나.
와, 뭐야? 와, 까비, 까비 좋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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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몸싸움.
근데 갑자기 그, 그
야, 이거 원더골 나올 수 있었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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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뭐야? 형아 가운데 밀어줘.
이 학기 회사대학장 원정대
아 돌아.
헤이
헤이 헤이. 그만 용준이가 안에 들어갔거든. 좋았다. 사상 몇시?
어, 어, 그냥 뭐 이렇게
어, 아니고 그냥 뭐 구십 도, 백팔십 도,
아, 내가 백팔십 도, 가자. 백구십 도 하면 이렇게 말고.
아, 말 안 하지. 밟아 하면 백팔십 도.
예?
야, 너 수능 봤지?
예.
이 범주도 좀 많이. 범주 칠십이 개월 정경결. 범주는 못 간다. 뭘 그렇게 잘 먹는데?
범진도 할 수 있다.
실수 안 했어.
할 수 있지.
탱커는 안 돼.
이야기 그 하반 하반기 취업하면 그런 거 없어.
탱커 갈라. 형이 장근 가시죠. 근데 진우 형 왜 이렇게 자주 내리시는 거야?
지금 육 개월만 내려.
아니 한국에 막 왔다 갔다 하시고.
아, 한국에
아니 그 이번에 진우 형 내린다는 게 아예 휴가 받는 거야.
가운데 없다.
며칠 받습니다.
한 달 쉬지 않나?
훈련소 가지고 한 달 쉬고.
여기 터치가 안 좋으니까 싫어진다니까.
보통 한 두 달 보통 한 두 달에서 두 달 반.
그러니까 그게 육 개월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육에서 십 일.
팔 일 제가 회사나 팔 일이야. 범주가 칠 일인가 육 일.
세 달 타고 한 달 쉬는 거야.
그 애초에 계약이 애초에 거의 다 육 개월 이상.
범진은 그거 있더라.
라인아웃 때문에 준비하겠습니다.
얘는
형우야 그 밟으면 안 되지.
범진은 그런 것도 있어. 실습 실습 안 하고.
그 영어 면접 똑같이 본다.
아, 진짜. 캠퍼를 한 달 막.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오. 와. Good good.